새해가 밝아서 세 번째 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새해가 되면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새해 계획을 세웁니다. 어떤 사람은 한 해의 계획을 잘 세우고 실천해서 연말이 되면 아름다운 이 결산을 보게도 됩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계획은 잘 세우는데 의지가 부족해서 계획을 실천하지 못하고 포기하고 맙니다. 한마디로 작심삼일이 되고 맙니다. 또 어떤 사람은 계획도 세우지 않고 무엇을 하려는 의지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를 되는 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연말이 되어도 아무런 열매를 거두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이 셋 중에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또 어떤 상황입니까? 바라기는 계획을 잘 세우고 잘 실천해서 연말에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아멘.
우리가 올 한 해를 성공적으로 살아야 또 내년이 성공이에요.
아멘.
내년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내일도 없어요. 예, 자고 나보니까 오늘이 있을 뿐이죠. 내일은 우리의 생각 속에 있는 겁니다. 내년도 생각 속에 있는 거예요. 결국 오늘과 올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주어진 현재를 잘 살아야 미래가 있다라는 말씀이죠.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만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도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은 매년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영원 전부터 모든 일을 작정하며 계획하시고 그 작정과 계획 속에서 범사를 행하시는 분이세요. 세상의 모든 일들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의 실천, 곧 이 섭리, 하나님의 깊은 경륜과 그의 움직임들이 섭리 가운데 일어나고 진행되는 겁니다. 오늘도 해가 뜹니다.
아멘.
2020년 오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에 대하여 좋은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한 계획은 우리 인생 전체에 걸친 원대한 계획인 동시에 올 한 해의 계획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에 대하여 어떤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살펴봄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 Post Encounter 제1강의 축복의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는 세 가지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첫째는요, 우리의 회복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께서.
누가요?
하나님.
하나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어떤 계획이 있다고요?
회복을 위한 계획.
회복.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민족도 인류도 회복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
아멘.
아무리 이 땅에 팬데믹 오고 홍수로 멸망해도 소돔 고모라 무너져도, 애굽에 끌려가도, 바빌론으로 끌려가도 하나님은 회복해 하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 질서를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질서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회복이에요. 회개하면 회복이 있다 그랬어요.
아멘.
회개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왜?
아멘.
회복이 빠르니까. 하나님은 늘 회개하면 회복할 준비를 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회복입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고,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물질의 부분, 기업이 회복되는 것, 이 나라 민족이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인 예레미야 29장 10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예.
아멘.
즉 하나님은 범죄한 선민 이스라엘을 심판해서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묶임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70년이 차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다시 귀환 회복시킬 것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심판 가운데는 또 다른 약속이 있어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으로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로 눈물로 외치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말 완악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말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종 예레미야가 그렇게 눈물로 외치는 이 절규, 이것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말을 마치 개가 짖는 소리보다 못하게 들었어요. 이 얼마나 패역한 자입니까? 여러분, 완악하고 패역한 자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종이 듣기 겸손히 들어야 돼요.
아멘.
박 목사 하지만은 사람의 말로 듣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을 들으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회개할 줄 모르는 완악한 이스라엘을 마침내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심판 이후에 회복을 말씀하시면서 장차 선민들을 다시 영광스럽게 세우실 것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약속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약속은 누가 성취되냐? 약속을 믿는 자가 성취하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약속 안 믿는 사람, 계약서 아무리 써도 계약을 안 지킨 사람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하리라.
예, 회복에 대한 약속을 굳게 믿으면 현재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마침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이방에 붙이신 것은 그들로 자신들의 허물과 죄를 바로 보게 하시고 이를 뉘우치게 회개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 역시도 선한 계획이 할 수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책망하시고 지적하실 때 그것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에요. 왜? 회개하고 돌아와서 회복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 설교에는요, 저주 설교가 없어요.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깨닫고 회개하면 회복되니까 죄를 지어도 회복될 수 있고 죄를 안 지어도 회복되는 것이고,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심판은 고통이고 아픔이지만은 믿음의 눈을 보면 허물과 죄를 바로 보게 하고 뉘우치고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그래야 회개하면 뭐가 온다고요?
아멘.
회복이 오기 때문에 이 역시도 선한 계획이 아닐 수 없어요.
아멘.
바벨론 포로 끌려간 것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입니다. 그렇게 안 하면 이놈들이 돌이키지 않을 것 같거든.
아멘.
회개하지 않을 것 같거든. 그것도 1년 안 돼 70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70년 동안에 바빌론이라는 그 고난의 용광로를 집어넣어가지고 완전히 펄펄 끓여서 녹여내는 거예요. 예. 그리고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느헤미야를 세워서 먼저 가서 성벽을 재건하고, 학개를 세워서 성전을 재건하고, 에스라를 보내셔서 말씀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은요 70년 동안에도 포로 가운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한 계획을 진행하고 계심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러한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본심, 본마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슬픔 중에 기록한 책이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아가는 아름다운 노래, 즐거운 노래, 기쁨의 노래, 사랑의 노래라면은 애가는 눈물의 노래, 슬픔의 노래, 슬플 애자입니다. 솔로몬은 젊은 날에 아름다운 사랑을 아름답게 노래한 아가가 있지만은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는 애가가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 애가서 3장 32절 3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예, 참 그가 비록 근심하게, 우리가 근심하는 거예요.
아멘.
낭패 났구나, 큰일 났구나, 앞이 캄캄하고 가슴이 철렁대는 이런 일들이 있지만은, 그러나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때로는 재앙처럼 느끼는 큰 고난에 들어가고 용광로 들어가지만은 긍휼이 풍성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신 하나님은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뭐가 아니라고요? 본심이 아니다.
본심이 아니다.
그 본심이 뭐요? 평안과 미래입니다.
아멘.
축복입니다. 위로입니다. 회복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축복하는 게 하나님의 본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고 등질지 몰라도 하나님 여전히 사랑하세요. 나의 등 뒤에서도 도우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은 우리를 사랑하는 거예요. 축복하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보면서도 그 죄값을 통하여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회복되어 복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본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신 것은 본심이 아니다. 예, 우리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 우리에게 풍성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본심과 우리를 향한 그분의 선하신 계획과 뜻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실 바랍니다.
아멘. 아멘.
누가 뭐래도 로마서 8장 바울의 고백처럼 세상 사람이 뭘 할지라도 나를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온 놈이 온 말 해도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는 이 확신을 가지면은 여러분 어떤 사람도 절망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첫 번째죠. 회복을 계획하신 하나님 반드시 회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에게 따라합시다. 평안과 희망을,
평안과 희망을.
예, 이 주시는 기회를 갖고 있어요. 회복. 두 번째는 평안과 우리가 희망을 주시는 기회를 갑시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희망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계획을 갖고 계세요.
아멘.
하나님과 싸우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우리 대들지 마세요. 오늘 하나님 아버지도요, 우리를 가만히 보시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보시고 다 우리 하는 말을 듣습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갚아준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도 고운 말 하셔야 돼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본심을 알고 살아가야 돼요.
아멘.
신앙생활 하나님의 본심을 알면은 하나님 앞에 불평할 게 없어요. 저는 하나님 본심을 알고 나니까 날마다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을 알면요, 감사할 밖에 없어요.
하나님 절대로 해치지 않습니다. 잘 되게 하시길 원합니다. 어느 부모가 자식을 해치겠어요? 그렇잖아요. 잘 되길 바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평안과 희망을 주는 하나님을 여러분 꼭 붙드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11절 말씀 읽었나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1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 교회에 오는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좋은 뜻을 확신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멘.
예수 믿으면 고난도 없고 고통도 없어야 하는데 삶이 너무나도 피곤하고 지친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시기를 잘 넘어가야 합니다.
아멘.
예, 이게 신앙의 사춘기라니까. 까닭없는 반항이라고 까닭없는 불평이 있고 막 세상이 다 틀린 것 같아요. 심지어는 자기를 낳아주려면 부모까지 틀렸다는 거예요. 부모님 왜 나를 낳으셨나요? 오늘날 우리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가 생겨서 막 하나님 왜 나를 이 땅에 뭐 예레미야도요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왜 나를 태어나게 했나요? 막 그러고 원망하잖아요. 죽고 싶다고 예레미야도 그럽니다. 그 우리 인생의 신앙의 사춘기, 이 반항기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보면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반드시 배우고 알아야 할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나에게 선한 뜻, 좋은 뜻, 축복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본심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인간관계도 본심을 알아야 돼요. 오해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말 한마디 말꼬리 때문에 막 뒤집어지고 막 성질내고 막 난리가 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을 아는 것처럼 상대방에 대한 본심도 아세요. 한번 서로 인사합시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정말이요? 정말이요? 예, 그렇잖아요. 우리 생명신 동청각들이 서로 사랑하지 미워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사랑하고 축복하고 위로 격려하는 우리 관계거든요. 본심이 그거예요. 그걸 오해할 필요. 마귀란 놈은 자꾸 그래. 김 집사 너 미워해. 안 집사 때문에 네가 힘들어. 막 이러는 거예요. 저기 박 집사가 말이야 너 욕했다. 막 이러는 거예요 자꾸. 가든 말든 여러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 이웃도 나를 사랑하고 좋아한다. 좋은 착각을 많이 하세요. 아니, 착각이 사실이에요.
아멘.
다 우리를 사랑한 마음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거든요. 사랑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표현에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사건 가운데 구체적인 일 가운데서 부대낍니다만 본심은요, 그게 아니에요. 다 잘하고 싶어서. 다 잘하고 싶어서 그래요.
저 우리 부목사님들에게 목회를 가다 보면 어떤 보면 제가 아니 왜 이렇게 해서 이럴 때 있어요. 근데 그 깊게 들어보면 그 목사님 잘하려고 한 거예요. 잘하려고 했는데 일이 잘 안 된 거예요. 잘하려고 했는데 오버해버린 거예요. 그런 거지. 그 본심은 잘하려고 한 거예요. 저를 잘 도와려고 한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같이 사는 거예요. 부부도 그래요. 오해가 있을 수 있고 뭔가 문제가 생기지만은 그 본심은요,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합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결혼했잖아요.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는 거예요. 그 본심을 알고 자꾸 그 본심을 봐야 돼요. 너는 나를 사랑한다. 사랑이라는 그 본심, 깊은 것이 있는 그 뿌리 깊은 것을 보면서 서로가 피고 지는 꽃과 잎을 보지 말고 뿌리를 보시면 변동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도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영원 전부터 이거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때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마는 다윗도 고백하기를 자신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났다고 합니다. 죽음의 골짜기를 지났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사울을 통하여 기름 부으시고 네가 왕이 될 것이다. 이것 때문에 사울 왕은 자기 아들 요나단에게 왕위를 주고 싶고 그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갑자기 나타난 이 다윗이 자기 사위가 되었어요. 여러분, 아들과 사위는 달라요. 내 우리 아들 보면서 야 임마 너 암만 그래서 장인 장모 잘한다고 그렇게 폭 빠졌는데 아버지하고 장인은 달라. 내가 아들과 사위는 다른 거야. 정신 차려. 내가 그래서 <laughs> 그렇잖아요. 사울이 아들하고 사위는 달라요. 아들에게 왕위를 주고 싶은 거예요. 요나단이 주시도 요나단이 또 다윗하고 콩짝콩짝 하니까 막 더 미웠어요. 근데 사울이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장차 이스라엘을 바로 세울 왕으로 피택된 인물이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는 왕위에 오르기까지 수년 동안 도망자 신세를 살아야 했습니다. 동굴에 거하면서 생명을 유지해야 되는 방랑자요 떠돌이요 나그네였습니다. 실로 그러한 삶을 사는 그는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어요. 네. 근데 하나님의 본심을 다윗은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 고난을, 위기를 이겨낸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그 고난 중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와 함께 하시고 그 장래와 미래의 희망을 주시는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예.
사울은 그럴수록 다윗을 죽일수록 더 내리막길로 내려가고 그 사울을 대적하지 않고 끝까지 참고 도망자의 인생을 산 이 다윗은 그럴수록 점점 높아졌어. 사울은 가고 다윗이 왕으로 등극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실제 하나님은 그 계획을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다윗을 대적하는 원수들을 멸하심으로 그의 삶에 평안을 주신 것은 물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강성하게 되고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되었어. 지금도 이스라엘 나라의 국기는요, 다윗의 별을 그려놨잖아요. 육각형 별. 그게 다윗의 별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났던 이 고통의 순간이지만 그는 하나님의 본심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회복시키시고 평안과 위로를 줄 것을, 미래를 줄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결코 사울에게 대적하지 않고 죽일 기회가 몇 번 와서도 죽이지 않고 하나님 기름 부은 자가 미쳐서도 그를 대적하지 아니하므로 겸손히 엎드림으로 하나님은 결국 다윗도 훈련시키시고 모든 백성이 볼 때 사울은 망했고 다윗은 위대한 하나님의 종임을 입증하는 과정이 고난의 시간이었지만은 결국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은 다윗을 위대한 왕으로 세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의 미래에 복을 주시고 우리의 장래에 평안을 주시며 안식을 주시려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멘.
지금 내가 세상에서 가진 것이 없어도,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지금 내 계획대로 일이 되지 않고 있어도 아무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오직 우리는 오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뭐예요? 재앙이 아니라 현재 일이 고통이 재앙이 아니다. 팬데믹도 코로나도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이다.
아멘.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아멘.
반드시 이 코로나를 넘어서 비욘드 코로나 극복할 줄 믿습니다.
아멘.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직 우리는 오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의 미래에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 개인에게도, 가정에도, 우리 교회도, 이 아산시에도, 이 민족에도, 이 지구상에도 하나님은 좋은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아멘.
어떤 재앙이 와도 재앙을 보지 마시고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좋은 계획, 미래와 희망과 평안을 볼 수 있는 눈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만나시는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오늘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 우리들의 부르짖음과 기도 속에서 우리를 만나시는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읽은 본문 12절 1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 예레미야 29장 12, 13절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예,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계획입니까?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총입니까?
아멘.
기도는 축복, 기적을 일으키는 지름길입니다. 기도, 기적을 일으키는 도, 길입니다. 제가 만든 말이에요. 기도는 기적을 일으키는 바로 진입도로입니다.
아멘.
예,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야말로 만사를 변화시킵니다.
아멘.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총입니까? 기도하면 응답하시며 기도하면 우리를 만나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 아닙니까? 히스기야 왕이 불치병에 걸려 죽음을 선고받았을 때 그는 의사를 찾고 명의를 찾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는 벽을 향하여 통곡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려 간구했습니다. 살려달라고. 자기의 죄를 토설하며 살려달라고. 히스기야가 그렇게 할 때에 열왕기하 20장 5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히스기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반응이 있어요. 열왕기하 20장 5절, 예, 다 같이 시작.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너희의 기도를 어떻게 들었다는 거예요. 기도 똑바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 다 듣고 계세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뭐라 하는지 모르지만 들었어요. 히스기야는 살려달라고 기도했거든요. 너가 살려달라고 했지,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했지. 그 다음 답이 나오잖아요. 어떻게 기도인지는 하나님의 응답을 보면은 무슨 기도인지 알아요. 살려주세요. 내 병을 고치세요. 죽을 병에서 고치세요. 제발 살려달라고 기도했는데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은 귀로 듣고 눈으로 보십니다. 가짜 기도 쇼하면 안 됩니다. 눈물의 기도, 정말 통회 자복하는 회개의 눈물의 기도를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눈으로 보시고 귀로 들으셨다. 눈물을 보았고 내 간구하는 절규를 들었다는 말씀 아닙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를 어떻게 낫게 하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 성전에 올라간다는 것은 병든 자는 못 갑니다. 완치되어 간다는 거예요. 건강, 흠과 티가 없는 사람이에요. 3일 만에 완전히 완치되어서 깨끗하게 해서 너가 성전에 하나님을 뵈러 오게 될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기도할 때 절망 중에서도 소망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기도 중에 그 백성들 가운데 역사하고 선한 일, 은혜로운 일, 복된 일을 이루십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예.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바로 알고 하나님 앞에 범사에 기도하되 위기와 시련을 만났을 때 더욱 간절히 부르짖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아멘.
이를 위해서 우리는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축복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믿어 의심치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믿어 의심치 말아야 돼요. 하나님 절대 틀림이 없습니다. 실수가 없으신 분이에요. 하나님 틀렸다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옳으신데 내가 몰라 그래 하나님 깨닫게 했어요. 하나님, 제가 무지하고 불충하고 부정하고 부족하고 불의하여 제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오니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간절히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걸 통해 잡고 나를 쳐복종하는 기도하는 일심으로 온 마음으로 전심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을 찾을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게 돼요. 만나게 된다 해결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무너진 삶, 연약한 삶을 회복하시며 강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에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울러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를 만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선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분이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헤아리며 살아야 돼요. 그 뜻이 뭐냐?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 평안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그러잖아요.
아멘.
우리의 평안과 희망을 주시고 부르실 때 만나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이 아버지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할 때 올 한 해 동안 우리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가히 헤아리기조차 힘든 복과 은혜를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을 기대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